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어, 버스, 예, 메인 유튜버, 예, 달리는 꼬부기가 어, 다시 한번 더 버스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어, 오늘 제 영상 컨텐츠는 어, 지금 버스 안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죠. 자, 뒤에 의자가 네 개입니다. 네 개. 사십일 석 차량입니다. 사십일 석 차량. 예, 사십일 석 차량. 어, 자, 차량은 뭐냐면, 자, 기아 그랜버드, 자, 블루스카이, 자, 십사 년식입니다. 십사 년식. 네, 해서, 자, 제 사무실을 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어, 뭐냐면, 어, 형서공단, 형서 일, 이 공단의, 어, 순환버스, 그러니까 순환 셔틀버스로, 어, 투입이 돼서, 어, 요 근처에 있는, 어, 근로자분들을, 어, 수송을 하는 차량입니다. 자, 어, 제가 운행하는 버스에 대해서, 자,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기아 그랜버드 블루 스카이 차량 십사 년식입니다. 자, 일단, 어, 제 사무실부터 같이 보시도록, 예, 하겠습니다. 자, 제, 어, 사무실이고요. 어, 그랜버드는, 어, 예, 제가 뭐, 여러 번 제가 이렇게 리뷰를 했는데, 제가 예전에 한 거는 실크로드 십이 점 오 미터, 그 다음에 십사 년식 션샤인, 이 차량은 십사 년식 블루스카이입니다. 자, 블루스카이를 자세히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자, 이쪽에 있는 거, 자, 기능키부터 볼게요. 맨 밑에서 왼쪽, 예, 자동 스위치입니다. 메인 스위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맨 왼쪽에서 첫 번째, 두 번째, 예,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어, 운전석 조명, 그 다음에 맨 오른쪽에 있는 밀림 방지 장치, 그 다음에 메인 스위치 위에 김서리, 예, 방지 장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열선, 예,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있고요. 그 다음에 각종 조명 장치가 달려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건너와서요. 자, 이쪽도 각종 조명장치고요. 예, 조명장치입니다. 뭐 여기 있는 테레비를, 예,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어, 스위치도 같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오디오 데크고요. 오디오 데크입니다. 옆에 지금 제 핸드폰 있죠? 예, 운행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세팅을 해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출입문, 예, 열림장치 하고요. 예, 그런 장치고요. 자, 어, 이 차는 기아 그랜버드라서 참 좋은 게, 이렇게 보시면 열선이 있어요. 창문에 김서리지 말라고 해서 이렇게 열선이 있습니다. 예, 요거는 참 좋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 차는 제이크가 아닌 리타트 사 단입니다. 자, 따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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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닥. 예, 사 단입니다. 사 단. 예, 사 단이고요.
자, 어, 의자입니다. 어, 의자는 예전 차량들은 여기에 여기 여기 이쯤 어디 보면 그 열선하고 같이 되어 있는데, 이 차량은 여기 기능 스위치 있죠? 예, 여기 같이 달려져 있습니다. 예, 여기 같이 달려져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기아 그랜버드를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이유가, 자, 어, 요렇게 보면 뭐, 어, 서랍장이죠. 예. 이렇게 뭐를 좀 넣어놓을 수 있는, 어, 그런 게 많습니다. 예, 많고요. 그 다음에 요거 앞에 거는 자, 블랙박스고요. 자, 이거는 제가 오늘, 어, 이 차의 어, 주행 영상을 한번 담아보려고, 어, 설치해 놓은 자, 거치대입니다. 예, 거치대고요. 자, 어, 차량 안에를, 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차의 장점이 뭐냐면, 자, 이 차가 요 앞좌석 같은 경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앞좌석 같은 경우가, 어, 요렇게 다리를 좀 편안하게 좀 이렇게 뻗을 수 있, 있다는, 예, 그런, 어, 장점이 있고, 예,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이렇게, 어, 타신 분들은 약간 편해요. 편하고, 자, 그 다음에 요 두 번째 열 한번 볼까요? 제이 열. 예, 제이 열에 제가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이 열도, 어, 어느 정도 요 밑에, 요 밑에 지금 바퀴가 있는데, 어, 어느 정도 이렇게 발을, 어, 좀 편안하게 좀 뻗을 수 있도록, 예, 그래서, 어, 이 블루스카이에 아무래도 좀 장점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이제 운행 전이라서 지금, 어, 조명장치를 다 꺼놨는데 회사에서 다 보기 때문에요. 자, 이 차는 엘이디가 아닙니다. 요 안에 보면 뭔가 형광색이죠, 그죠? 예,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제 오디오가 들어가 있고요. 자, 뒷좌석은 자, 네 개입니다. 사십일 석. 예, 사십일 석 차량이고요. 예, 네 개죠, 그죠? 예, 사십일 석 차량이고, 어, 시트가 이렇게 가죽 시트라 이렇게 그 돼 있어 가지고, 예, 좀 고급스러운 그런, 어, 약간의, 어, 차량이기도, 예, 합니다. 자, 외부로 한번 가서, 어, 이 차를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출입문이 열리고요. 자, 이 차는, 아, 자, 이 차는, 어, 성서 일, 이 공단에 다니는, 어, 순환 셔틀버스로 자, 투입이 되는 차량입니다. 자, 자, 성서공단 순환버스라 되어 있죠. 예, 순환버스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 어, 정류소에 지금 대기하고 있는 거고요. 제가 지금 여기 엘이디도 있는데 운행할 때는 이거, 이거를 켜고 다닙니다. 예, 이걸 켜고 다녀요. 그래서 어, 지금은 운행 대기 전이기 때문에 다 끝났어요. 예, 공회전 하면 안 됐어요. 자, 어, 그랜버드의 전형적인 앞모습입니다. 예, 앞모습이죠. 그죠? 자, 이 차량의 연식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연식이 여기에 지금 박혀져 있는데, 어, 여기 지금 개조가 되어 있다 보니까 연식 가려져 있습니다. 이 차는 십사 년식이고요. 자, 그랜버드. 자, 그랜버드, 자, 블루 스카이라고 확실히 명패가 박혀져 있습니다. 네, 박혀져 있어요. 자, 반대쪽도 한번 볼까요? 자, 자, 반대쪽도 그랜버드 블루스카이라고 예, 되어 있습니다. 예. 이 차가 근데 장점이 어, 두 달 동안 운행을 안 한 운휴 차량인데 타이어가 새 거예요, 새 거. 예, 새 거고, 예, 휠도 다 새 겁니다. 예, 새 거고요. 자, 그래서 어, 제가 운행하는 차량의 어, 요런 어, 모습을 어, 한번 리뷰를 담아 봤습니다. 자, 어, 어, 뭐 버스는 뭐 별거 없는 것 같은데, 그죠? 아, 그리고 자, 일단 추워서 일단 안에 좀 들어와 있고요. 자, 그리고 요 차는 여름 때 뒤에, 뒤에가 좀 덥죠, 그죠? 여기 뒤쪽에 보면 엔진룸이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뒤에 보면 열 수 있도록, 열 수 있도록 이렇게 이쪽하고, 예, 여기 뒤에하고 이렇게, 예, 열 수 있도록 이렇게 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예, 이쪽도 마찬가지죠, 그죠? 예, 이쪽 뒤에 하고, 그죠? 예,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어, 버스 리뷰는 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자, 어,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자, 이천십사 년식, 자, 기아 그랜버드, 자, 블루스카이 차량을, 자, 소개를 해드려 봤습니다. 어, 오늘 이 차가 그 아침에 어, 여기 출발지에서 오전에는 편도 세 번, 그 다음에 오후에는 역방향으로 가서 편도 두 번입니다. 그래서 하루 총 오 회가 운행이 됩니다. 오 회가 운행이 되, 되기 때문에 지금 이쪽 코스에서는 지금 저 혼자서 운행이 되고 있습니다. 저 혼자서. 그래서 어, 좀 편하죠. 자, 제 복장도 자, 요렇게 정복을 입고 있습니다. 제가 언젠가는 어, 시외 고속, 예, 시외버스나 고속으로 제가 복귀를 할 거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를 갈고 있어요. 이를 갈고 있어 제가. 예, 그래서 항상 이렇게 정복을 이렇게 어, 입고 다니고 있습니다. 예. 자, 제 영상 보시기 전에 항상 구독과 좋아요, 예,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여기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달리는 꼬부기였습니다. 예, 고맙습니다.